오늘은 세가영 1권 하얀색 책입니다. 거기에 있는 내용 중에서 23강에 있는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미래를 말하는 문장 만들기 2라고 되어 있고요. 오늘은 지난 시간과 조금 다르게 거의 미래형의 부정문만 처음에 다루고, 그리고 또한 나는 뭐뭐 할 것 같아, 나는 뭐뭐 안 할 것 같아 하고 뭐뭐 할 것 같아가 들어가는 그런 문장들도 몇 가지 넣어놨으니까 함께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책에 있는 영어 문장 만들기를 하기 전에 관련 강의를 먼저 봐주세요. 유튜브 채널에는 초기에 혼자 찍은 강의가 있고 책과 함께 진도를 나가면서 과외생과 함께 찍은 강의가 있습니다. 세가영 1권의 23강을 공부하시려면 책으로 배우는 영문법 1권 재생 목록 중 미래부정 won't 편을 봐주세요.
Be busy with. Have dinner. Complain about. Have an argument. Come to. Drop out of. Give up. Keep one's promise. Trust. Change. Notice. Like. Order. Enough. Be bad. Order. Cancel one's flight reservation. Stay at home. Leave alone. Show up. Invite. The midterm exam. 3 times. Be confused. Have a doubt on. Suggestion.
오늘도 5문제 정도를 함께 풀어보려고 하고, 이제 옛날에 엄쌤이 하시다가 약간 틀렸거나 아니면 애매모호한 것들 위주로 골라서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제일 먼저 3번에 있는 문제고요. 내용은 그녀는 어제 나에 대해 불평을 했다. 나는 그녀를 다시 도와주지 않을 거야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네. 네.
자, 우선은 주어를 잡아야 됩니다. 불평을 한 주체를 찾아야겠죠. 그럼 누구?
She complained.
She. 불평하다. Complain이죠. 이미 했잖아요. 그래서 과거형으로 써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complained를 써주시면 되겠죠.
Complained.
뭐에 대해서 불평을 했는지를 써야 되니까 대하여 about을 쓰고 나에 대해 불평을 했대요.
About me
어제만 쓰시면 되겠네요.
yesterday. Yesterday. 했어.
점 찍고 띄우고 나서 두 번째 문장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미래형이면서 부정하는 문장이 나오거든요. 나는 다시는 그녀를 도와주지 않을 거야가 되어 있는데, 오늘 문장 영작할 때 제가 참고하시라고 문제들 바로 옆에 어떤 미래형을 좀 활용해봐라 라고 가로 안에 힌트를 드린 게 있습니다. 지금 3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be going to를 쓰라고 힌트를 달아놨어요.
네.
그래서 be going to를 써서 해볼 텐데 주어를 먼저 찾아보세요.
I.
I, 그 다음에 뭐뭐 하지 않을 거야 입니다. Be going to를 쓸 거고요. 우선 be going to를 써보세요.
네. 그럼 I am.
I에 맞는 비동사 am을 쓰셨고요. Going to는 그대로 따라 쓰시면 되죠.
근데 거기다 not만 붙이면 돼요.
not만 붙이면 돼요.
어디다?
I'm not.
Am 뒤에다가 바로 not을 붙이면 되죠? 네. 그래서 I'm not going to가 됐고요. 그다음에 뭐 하지 않을 건지를 뒤에 동사의 원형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도와주다예요.
그럼 help
help. 그 다음에 누구를 도와주냐면 응, her.
her.
다시는 다시 again.
Again.
점 찍어주면 오늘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she complained about me yesterday. I'm not going to help her again. She complained about me yesterday. I'm not going to help her again. 이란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 5번 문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5번에 수잔은 어제 나와 말다툼을 했다. 그녀는 내 생일 파티에 오지 않을 거야 라는 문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말다툼한 주체는 누구?
수잔.
수잔을 한번 써주시고요. 하고 말다툼하다를 할 건데 여러 가지 이제 뭐 말다툼을 하는 표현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102쪽에 있는 힌트 박스에는 argument를 가지다 라고 해놨습니다.
Argument.
근데 수잔은 3인칭이에요. 어제 말다툼을 했으니까 have의 과거형인 had를 쓰고 그 다음에 an argument를 그대로 써주시면 됩니다. Argument.
Argument.
Ment. Susan had an argument. 나랑 말다툼을 했대요.
Me.
나와. With me.
With me.
다툼을 했어요. 어제까지 붙여주면 되네요.
어제.
했어요. 그녀는 내 생일 파티에서 안 올 거다. 라고 할 건데요. 여기에는 be ing를 써서 미래형을 만들어 보라고 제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녀는 지금 she로 만들어 주셨고요. 오지 않을 거야를 우선 부정을 하지 않고 올 거야처럼. 근데 be ing를 써서 만들면 어떻게 되나요?
She is coming.
올 거야처럼. Coming이 되는 거죠. 이게 오는 중이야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물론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지만 미래로 올 거야라는 뜻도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안 올 거야라고 부정을 하고 싶다면 어디에 not을 붙인다고요?
Is 뒤에 is not
Is 뒤에 not을 붙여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어디로 이제 안 오는지를 써주면 됩니다. 로.
Coming to
to 내 생일 파티만 써주면 끝나네요. 그죠?
My birthday.
그래서 Susan had an argument with me yesterday. She's not coming to my birthday party. Susan had an argument with me yesterday. She's not coming to my birthday party. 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해야 볼 문제는 7번입니다. 데이빗은 작년에 학교를 그만뒀대요. 그는 공부를 포기하지 않을 거다라는 문장이 있네요. 자, 우선은 학교를 그만둔 거 누구?
David.
데이빗. 주어를 데이빗으로 잡아봤고요.
그 다음에 그만뒀다라고 얘기할 건데 이제 아예 quit 한 건 아니고 중도에 이제 약간 drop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할 거라서 102쪽 힌트에는 drop out of를 써봐라. 이게 중퇴하는 거거든요.
네.
중도에 포기하는 거. 그런 식으로 그대로 쓸 거고요. 시제는요?
과거겠죠?
네, 과거로 지금 나와 있죠. 그래서 그걸 과거형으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Ed?
Dropped out of 뭘 그만뒀는지를 쓸 건데 학교죠?
학교. School.
School. 그리고 언제? 작년에. 작년은
Last year.
Last year가 작년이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그는 공부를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할 건데 이번에 쓸 미래형은 제가 힌트를 will을 써봐라.
Will.
라고 해놨어요. 그러면은 그는 주어 잡았고요. 우선 포기할 거야처럼 만들어 보세요.
포기할 거야. Will give up.
Give up. Give up이 포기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안 할 거라는 식으로 할 거니까 not을 어디다 붙일까요?
Will not.
Will not. 하고 이렇게 해줄 수 있고요. 이렇게 해주셔도 맞고요. 만약에 얘를 축약시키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까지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 축약을 시키면
그럼 won't.
맞아요. Won't. 그래서 will not 하신 분도 많고 won't 해주신 분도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부니까 그의 공부라고 소유격까지 달아서 한번 해볼게요. His study.
Study.
이렇게 해주면 David dropped out of school last year. He won't give up his study. David dropped out of school last year. He won't give up his study. 라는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미래형의 부정이 아니라 뭐뭐 할 것 같아 라는 느낌의 같아로 끝나는 표현들을 해보도록 할 텐데 우선 문장이 두 개라서 첫 번째 문장을 먼저 해보면 내 상사죠. 내 보스 말하는 거죠.
My boss.
세 번 바꿨어 할 때 바꿨어가 얘가 한 행동이니까 바꾸다.
Change.
Change를 할 거예요. Change를 근데 언제 했냐면 예전에.
예전에.
그러니까 Ed를 붙여서 changed라고 했습니다.
Ed. 네.
아, 스케줄을 바꾼 거예요. 그의 스케줄이라고 해볼게요. His Schedule.
His schedule. Schedule. GDU.
DU. 그래서 스케줄 했고요. 이제 북미권에서는 스케줄이라고 부르고 호주에서는 얘를 스케줄이라고 안 해요.
그럼 뭐라 그래요?
Schedule.
Schedule?
<laughs> Schedule.
Schedule?
Schedule이라고 해요. 그래서 his schedule을 바꿨어요. 세 번 할 거예요. 세 번.
Three times.
Three times. 원래 정석으로 하려면 이제 THREE라고 다 full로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점을 찍고요. 사람들은 혼란스러워할 것 같아 라고 얘기할 건데 여러분이 이제부터 이제 뒤에 동사 부분에 뭐뭐 할 것 같아요 라고 같아가 있으면 항상 I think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I think.
왜냐면 뭐뭐 할 것 같다는 건 그렇게 생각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I think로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우선 뭐뭐 할 것 같아가 나오면 누가 뭐 할 것 같은지 또 주어 동사를 잡아주셔야 되는데 혼란스러워하는 주체는 누구?
사람들.
사람들이 주어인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people을 쓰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혼란스러워 할 것 같대요. 앞으로 미래인 것처럼.
그쵸.
그래서 will을 쓸 거예요.
Will people will confuse.
Confuse를 쓴 건데 혼란스러우니 confused잖아요. 근데 얘는 동사가 아니야.
동사가 아니죠. 형용사죠.
네, 형용사로 써야 돼요. 왜냐하면 감정이나 느낌이니까요. 그럼 동작은 뭐가 나와야 돼요?
Be.
be동사로 무조건 쓰셔야 되죠. 그럼 감정 기분을 나타낼 때. 근데 will 뒤에 있으니까 그냥 are로 안 써주셨어요.
네.
Be 원형으로 써주셨고요. Confused만 그럼 쓰면 되는 거예요. 네.
People 다음에 are야? People is 아니고?
People은 항상 여러 명이라서 항상 복수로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are, 아,
아예 복수로 처리되는 것들은 그냥 뭐 생각하지 할 필요 없이, People도 그렇고요.
없이.
아니면 명사들 중에서 Family는 단수로 쳐요.
Family는? 단수로 치죠.
네, 하나의 단수로 쳐요. 물론 그런 가족들이 여러 가족들이 있으면 여러 세대가 있으면 복수로 쓰지만 그 외에는 또 복수로 딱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두 개의 부분이 하나의 몸뚱아리에 붙어 있는 형태들의 물건. 예를 들어서 가위나 두 쪽이 하나에 붙어 있는 거, 바지, 바지류 같은 거, 아니면 쌍안경, 안경, 두 개가 하나에 붙어 있잖아요.
바지. 그쵸.
그래서 항상 복수예요. 심지어 그게 하나라도.
눈도 eyes잖아요.
Eyes. 근데 하나 할 수는 있잖아. Eye라고 할 수 있지.
있으니까.
그렇지만 이 물건 아예 한 몸에 붙어 있죠.
한 몸에 붙어 있으니까.
팬츠, jeans, Glasses 이런 애들은 다 한 몸에 붙어 있죠. 심지어 안경이 하나잖아. 내 안경은 해야 되잖아. 그럼 my glasses잖아. 하나인데도 are로 써줘야 돼. My glasses are 하나지만.
하나지만
왜냐하면 항상 복수로 쓰는 애니까.
항상 복수로 쓰니까.
그래서 그런 건 좀 염두에 두실 부분이죠.
네네.
그래서 my boss changed his schedule three times. I think people will be confused. My boss changed his schedule three times. I think people will be confused. 라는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마지막이에요. 15번 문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충분한 돈이 없다 라고 할 겁니다. 자, 주어를 잡아보세요. We. 돈이 없어요.
네.
즉, 돈을 가지지 않았다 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we don't.
Don't.
가지지 않은 거니까 have 충분한 돈 하고 싶어 나는.
Enough.
Enough money 쓰고 이제 money만 써주시면 되죠.
Money.
점을 찍었어요. 난 우리가 올해 차 못 살 것 같아 라고 얘기해 줄 거예요. 그러면 뭐뭐 할 것 같아니까 이제 I think를 쓰긴 할 거예요. 그런데 나는 뭐 할 것 같아가 아니라 뭐뭐 안 할 것 같아라고 부정을 했잖아요.
네.
그럼 I think가 아니라 I don't think라고 해줘요.
I don't think.
I don't think. 뭐뭐 하지 않을 것 같으면 I don't think. 앞에다 부정을 몰아줘요. 뒤에가 아니라. 그런 다음에 이제 주어가 나와야 되겠죠. 차를 살 수 없는 건 누구?
우리.
우리. 살 수 없을 것 같아라고 부정을 해야 되지만 우리가 이미 아까 전에 I don't에서 부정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부정을 쓰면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진짜 할 것처럼 긍정으로 써야 돼요.
긍정으로 써야 되겠죠?
시간은 미래 시간이죠. 뭐뭐 할 것 같다니까.
사다.
Buy. 차 한 대.
A car.
A car. 올해.
This year.
This year. TH.
H I S. Years.
Year. 점. 그래서 완성된 문장은 we don't have enough money. I don't think we'll buy a car this year. We don't have enough money. I don't think we will buy a car this year. 했습니다. 만약에 나 I don't think 안 하고 그냥 I think we won't buy 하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할 수는 있는데 보통 더 자주 말하는 버전이 요거라서 이걸 훨씬 더 많이 말하기 때문에 요렇게 안내를 드리고 문제도 이렇게 내봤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23강에 있는 미래를 말하는 문장들 중에서도 부정을 얘기하거나 아니면 뭐뭐 할 것 같아 라는 문장을 얘기하는 말들을 영작해 봤어요. 우리가 풀지 않은 나머지 문제들은 직접 풀어보시고요. 나 헷갈리는 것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